유영이와 함께 하는 수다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고 기쁜 그런 날이었기를 항상 희망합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초대했어요. <laughs> 우리 막둥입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짠, 안녕하세요. 아이와 함께 노는 기쁨의 시간, 행복한 시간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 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30초 숨바꼭질입니다. 30초 세는 동안 숨어서 30초 세는 동안 찾아내는 놀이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30. <laughs> 다 숨었을까요? 다 숨었나? 찾는다. 30초 동안 찾아보겠습니다. 어디에 숨었을까요? 응? 1, 2, 3, 4. 찾았다. 와, 30초 만에 찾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승자가 되는 거죠. 네, 오늘은 우리 막둥이와 함께 30초 숨바꼭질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아이들과 많이 놀아주라고 하는데 사실 일상이 바쁘다는 이유로 잘 놀아주지 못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바깥 출입들이 그리고 외부 사람들과 만나는 게 자유롭지 못하는 이런 상황에서 그동안 하지 못한 여러 가지 책 읽기라든지 뭐 주변 정리 그리고 아이와 함께 놀아주는 걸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숨바꼭질을 어릴 때부터 많이 해왔던 놀이잖아요. 그냥 잠깐 문득 드는 생각이 인생도 어떻게 보면 <laughs> 숨바꼭질이 아닐까요?
미래에 대해서 예측하지 못하고 모르기 때문에 불안감이 있지만 늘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어느 날 짠 하고 뭔가 찾아지는 어떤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시간이 오지 않을까 문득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이들과 우리 막둥이와 모처럼 즐거운 시간을 덕분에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모두가 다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생각을 조금 바꾸어서 이 상황에 좀 더 행복하고 기쁘게 받아들이고 또 바뀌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행입니다. 덕분입니다. 행복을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건강을 빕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지금 행복하자. 지금 행복하자. 지금 행복하자. 다 함께 행복하자. 다 함께 행복하자. 다 함께 행복하자. 평화로운 밤 되시길.